쉽게 풀어쓴 성서 해석 이야기, 이 시대의 뜻을 알아보라고 하신 하느님의 말씀대로 그 나라가 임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 나라란 반으로 갈라진 나라며 둘로 갈라진 나라의 건국 70년 역사를 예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건국 70년 역사 중에는 10명의 대통령을 배출하였으며 10명의 대통령 다음으로 하느님께서 택함을 받지 못한 대통령인 여왕이 집권 3년 6개월 집권 후 탄핵을 당하여 감옥에 가 있다가 죽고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아도 부서지고 말 택함을 받지 못한 문통도 3년 6개월을 채우지 못할 것을 예언하시고 장차는 끝없이 깊은 구렁텅이에서 올라올 지도자를 하느님은 택하셨고 3년 6개월 동안 북이 다시 남침전쟁에 휘말릴 것을 예언하시고 남쪽의 승리로 통일을 이룰 것을 예언하셨으며 그리스도의 천년왕국이 건설될 것을 하느님은 성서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오복음서 24:6도 여러 번 난리가 일어나고 전쟁 소문도 듣게 될 것이다. 그러나 정신을 차리고 당황하지 말아라. 그런 일이 꼭 일어나고야 말 터이지만 그것으로 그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니까 서울을 버리고 떠나라고 하신 하느님이십니다.